안녕하세요, 슈퍼브라운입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탈출맵 시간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출맵 시간여행 만드니 PAITN. 게임 규칙. 첫째, 허용된 블럭만 부수기. 둘째, 치트 쓰지 않기. 셋째, 재미있게 하기. 위 사항만 지켜주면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밖에가 제 동생들이 들리실지 안 모르겠지만 동생들 지금 싸움 놀이를 안돼! 싸움 놀이를 하고 있는 소리가 들리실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발, 제발, 제발. 됐다. 세이브. 아빠가, 어우씨. 밖 색깔이 이상하다. 나가야겠다. 밖 색깔? 오타가 있어. 물에 딱 떨어졌어. 대박. 난이도 평화로움. 수색하세요. 근데 이건 발자국 고인물. 위를 보자. 오이씨, 공룡. 공룡 맞죠? 저기 있다. 아, 공룡이다. 밖에 정말 시끄럽죠? 죄송합니다. 수색을 하래요, 여러분. 사다리다. 이것도 공룡 같은데. 이쪽으로 한번 일단 사다리가 있으니까 올라가 볼게요. 여기 맞나봐요. 표지판이 있어요. 살펴보자. 죄송합니다. <laughs> 저기 앞에 경무실이 있다. 어디 있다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시끄럽죠? 정말 죄송하고요. 저희 가족이 맨날 이런 일이 사고가 생겨나요. 저기 앞에 있다고 했으니까 여기 언젠가 가다 보면 길이 나올 거라고 저는 믿고. 시끄럽죠? 이 건물이 있어요. 혹시 여기가? 스폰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시간여행 안내원. 나는 괜찮으니 먼저 가렴. 어디? 여기가 맞나? 네, 경비실 맞겠죠? 아우, 씨. 맞나 보다. 이 길 본 거죠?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끝이 없다. 우와. 이게 다른 분이 탈출맵을 하시는 걸 봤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저도 하는 건데 은근 재밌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오래 걸린다. 제가 빨리 가야 되거든요. 시간이 없어요. 제가 태권도를 이제 가야 돼서 저녁 먹고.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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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이젠 모두 검은색이야. 으악, 대박. 난이도 어려움으로 해주세요. 오, 왔어. 혹시나 모르니까 좀 많이 들고 가는 게 좋겠죠. 이걸 무슨 건가? 직진이라면 여기로 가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사실 제가 이 탈출맵을 한번 해보긴 했어요. 해봤는데 제가 이거 돌캔 엄청 걸리거든요. 와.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막 집 만들거나 그런 건축 설계를 못해요. 근데 제가 탈출맵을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탈출맵을 마크에서는 거의 올리는데, 노력에 한번 다른 것도 한번 소개하는 것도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포핑쿠키는 저번에 사서 겨우. 아, 저 부술 때도 이런 게 원래 나오나봐요, 여러분. 흰 색깔 이런 거요. 그쵸? 펑. 아, 진짜. 앞이 안 보일 정도야. 나 얼마 남았지? 나 왠지 많이 왔을 것 같아. 이걸 훨씬 더 많이 가야 될걸요, 여러분. <coughs> 아, 정말. 저의 감기. 저 감기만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주 이게 끝이, 끝이다! 아싸, 엄청 많이 왔어. 끝이네요. 네, 이제 지금까지 와우. 시간여행 탈출맵이었고요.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슈퍼브라운이었습니다. 안녕.